2번이 정답입니다. 2번. 16번의 정답은 2번이 정답이고. 자, 그림과 같이 직사각형이 주어져 있고, 그 다음에 ABC의 대소관계는, AB의 대소관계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만나는 교점을 이제 PQR이라고 했을 때, 다음 보기에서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이라고 했네. 자, 기역부터 가보면, 자, AB가 1, 2면, AP랑 그 다음에 BQ의 길이는 같다라고 했네. 1 곱하기 B가 1이면. 그럼 일단, A 곱하기 B가 1이면 얘네들은 서로 역수관계다라는 거지. 역수관계, 역수관계 라는 거고. 그 다음 AP랑 BQ를 살펴보면 AP는 여기, BQ는 여기야. 자, 그랬을 때 지금 뭐야? 여기에 지금 P는 요 로그 함수와 얘의 교점인 거고 얘는 요 로그 함수와의 교점인 거지. 근데 AB가 서로 역수관계면 어때? 이 두 그래프는 서로 X축을 기준으로 대칭이다라는 거 알 수 있지? 맞아? 얘네들이 역수관계면 로그 A의 X랑 로그 B의 X가 X축 대칭. 또 직사각형 또한 X축 대칭이니까 X축 대칭 위에 있는 두 개의 선분의 길이는 같다라는 거 알 수 있겠지? 그래서 역수관계면 X축 대칭이다라는 걸로부터 맞다라고 판단할 수 있고. 자, 니은 가보면, 자, A 곱하기 B가 1보다 작은 거이면 DR의 길이는 CQ보다 크다라고 했네. 자, 곱하기 A 곱하기 B가 1보다 작으면 얘가 A보다 크대. 그럼 일단 여기서 우리가 살펴볼 거 DR과 CQ의 길이를 먼저 살펴볼 건데, DR은 여기서부터 여기죠. 자, 지금 현재 C의 X좌표가 1. 그러면 R의 X좌표도 1이다 라는 거 알 수 있지? 그럼 Y좌표는 여기 함수 위에 있으니까 B의 1제곱해서 B, Y좌표. 그래서 여기가 1이고 여기가 B다. 그러면 DR의 길이는 1에서 B를 빼준 게 된다라는 거 알 수 있겠지? 1-B, DR의 길이. 그 다음에 CQ. CQ의 길이는, CQ는 여기 있죠? 자, 얘는 Q의 X좌표가, Q의 Y좌표가 마이너스 1이다 라는 거. 그러면 Q의 X좌표는 여기 함수 위에 있으니까 얘가 마이너스 1이 되는 X는 A의 마일제곱, A분의 1이다 라는 거 나오지? 그래서 Q의 X좌표가 A분의 1이다 라는 거 나와. 그럼 우리가 찾는 CQ, 요 길이는, CQ 이 길이는 여기 1, 여기가 A분의 1. 그래서 CQ의 길이는 1-A분의 1이다 라는 게 나오지? 맞아? 그래서 얘네들의 대소관계 요럴 때 한번 비교해봐라 이 말이야. 요럴 때 A 곱하기 B가 1보다 작을 때.
그럼 이거 가지고 얘네들 대소관계 비교하기 위해서 일단 여기서 A와 B는 모두 양수잖아. 0보다 크잖아. 양쪽을 A로 나눠. 여기 A분의 1 있으니까. 그래서 양쪽을 A로 나누면 부등호 방향 안 바뀌겠지? 이렇게. 그리고 양변 마이너스 곱하면 마이너스 B가 마이너스 A분의 1보다 크다. 그리고 양쪽에 1 더하면 1 마이너스 B는 1 마이너스 A분의 1보다 크다. 그러니까 A가 더 크다라는 니은 맞겠지. 됐어? 그래서 기역과 니은 맞습니다. 필기했지? 넘어갈게요. 자, 이제 디귿 갈게요. 디귿. 자, 디귿은 A 곱하기 B가 1보다 큰 거이면 OR의 길이보다 OQ의 길이가 더 크다라고 했네. 자, 그럼 이제 OR과 OQ의 길이를 먼저 살펴보면 OR과 OQ. OR 원점과 R 사이의 거리가 OR인 거잖아. 그래서 OR의 길이는 루트 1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 얘가 OR인 거고 OQ, OQ O와 Q 사이의 거리. 얘는 루트 1의 제곱 더하기 A제곱분의 1이다 라는 거 나오지? 그래서 이제 얘네 둘의 대소관계를 얘를 가지고 비교를 해주는 거야. 됐어? 그럼 여기서 AB가 1보다 크니까 자, 양쪽을 A로 나누면 A 1보다 크니까 양수. 그래서 B는 A분의 1보다 크다. 양변 제곱해주면 둘 다 같은 부호니까 B제곱은 A제곱분의 1보다 크고 그 다음에 양쪽에 1 더해주면 1 더하기 B제곱. 됐지? 여기다가 루트까지 싹 씌우면 얘가 더 크다라는 거 알 수 있지? 그래서 디귿은 틀렸다라는 거야. 됐니? 지워도 돼? 지울게요.